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갈 라인은요, 바로 정글이고요. 바로 제가 할 챔피언은 바로 줄입니다. 저는 지금 길드원 한 분과 같이 듀오를 하고 있고요. 어? 우리 팀에 스킨이 두 명이나. 근데 나 혼자 왕따네. 에, 던져야지. 에휴. 저 템은 단검과 그리고 할시온 물약 두 개를 갈게요. 참고로 제가 할 줄은요, 그 뭐냐, 더블유피가 아닌 씨피입니다. 근데 우선 처음에는 초반에는 이제 줄 공격력이 너무 낮기 때문에 우선 그냥 단검 하나를 가져야 돼요. 캐서린 겁나 멋있네. 초반 카정을 가나 봅니다. 아니네. 아, 카정 방지? 오, 안 들켰다. 게이득. 누나는 제가 이제 줄을 해본 결과 줄은 되게 쉬워요. 그냥 jungling 돌다가 애가 좀 적팀 레인, 라인이 당겨져 있다. 어, 그럼 다 라인이 좀 밀어놨다. 그럼 들어가면 돼. 점프해서. 음, 그럼 끝나. 내 줄을 계속 해본 결과 그렇게만 하면 끝나. 이게 점프 사거리가 좀 높거든? 피 좀 깎아주고 갈게요. 야, 어떻게 저 선은 안 넘어냐. 아, 진짜. 넘어올 수만 있는데, 아. 더럽게 안 넘어네. 점프, 오래격. 우선은 이제 이 녀석이 이제 씨피 스킬이 겁나 세요. 예. 진짜 세요. 음, 우선 첫 템은 신화의 불꽃을 갑시다.
아니, 이거 신화의 불꽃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 얼음 불꽃. 아, 나는 템 이름을 잘 못 외우겠어요. 점프. 그래서 걸러주시고 잡을 것 같죠? 아니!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네. 아, 참. 아쉽네. 엄마야? 대충 샷? 뿅! 정확히 맞았다. 아, 저게 못 잡아. 아, 진짜 짜증나려고 그래. 저게 안 잡히네, 어떡해. 아, 진짜. 나이스. 놓쳤다, 쟤. 하나 놓쳤다. 나이스. 저는 얼음 불꽃을 가야 되니까 이거랑 이거.
발굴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인이 계속 솔킬 다니네. 아, 솔킬 아니지. 솔킬은 이 번 한 번이지. 셀레스트가 라인을 잘 안 미네. 진짜. 어, 갑자기 이렇게 렉이 걸리지 또? 원래는 안 걸리는데 갑자기 또 걸리네. 아. 오, 링고 보소. 나이스. 스킬 완전 잘 맞췄다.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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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눌러, 줄, 줄, 줄. 이득 봐야 돼, 이득 봐야 돼.
죽었습니다.
나이스, 이득 봤다.
음. 예? 링고님? 엄마야, 안 돼. 어, 저, 뒤 봐. 빠져. 우와! 아다지오 보소? 아다지오 보소? 음, 링고가 킬을 너무 많이 줬어. 그 결과, 주리 이 킬, 셀레스트 이 킬. 그에 비해 우린 일 킬이다 이건가? 형? 우리도 빨리 갱을 가야 돼. 갱, 레인으로 가가지고 이득을 봐야 되거든? 근데 셀레스트가 너무 라인 안 당겨, 저거. 아, 라인을 너무 안 밀어. 완전 안전주의자, 저거. 라인 한 번 땡길 만도 하는데 저 죽어도 안 땡겨, 저거. 야, 줄 저거 더블피네. 엄마야? 엄마, 잠깐만. 쪼지마, 쪼지마. 기회를 봐, 기회를 봐. 궁! 나이스! 완벽했다. 궁 완벽했다. 궁 백 퍼센트 다 들어왔는데. 오, 방금 더블 빛 나왔어. 개소름. 아! 나이스. 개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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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히 말하는 개굿. 와, 진짜 출궁 완전 잘 들어왔다. 진짜. 진짜 대박 잘 들어왔다. 어떻게 이리, 이리 잘 들어가노? 어? 진짜 잘 들어왔다.
어... 연쇄 충격기 한번 가볼까? 좋을지 모르겠는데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한번 가보는 거지 이런 거는. 응. 야, 링고 또 따였어? 솔킬 따였구나. 아닌가? 레인킬인가? 하... 라인이 조금 이상하다, 링고야. 지나갑니다. 이제 큐콜이 십 초밖에 안 합니다. 엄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위험해. 링고 빠져, 링고 빠져, 링고 빠져. 일단 궁이 한 방에 딱 잘 들어갔을 때 눌러야 돼. 진짜 딱 한 방. 그것만 노린다. 그거에 따라 한타가 좌우지우된다. 오, 아다지오 걸러냈다. 아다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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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지오 걸러냈다. 나이스. 이득 봤어. 나이스. 셀레, 아, 셀레스트 다 맞았어. 링고, 링고 위험해. 링고 나이스. 저 못 잡아줘도 돼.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봤다. 갑자기 내 궁이 너무 잘 들어갔는데? 아니, 이게 안 맞아? 국가대표급 무빙. 이거 뭐냐. 그 연쇄 충격기, 뭐, 초시계 가고. 리얼 국가대표, 국가대표급 무빙이다. 위험하다는, 뿅. 안 돼. 저걸 못 잡았어? jungling 할 때 Q는 아껴야 돼. 도주기 아니면 또는 공격기로. 어. Q cool time이 아마 십 초라고 하지만 그래도 좀 긴 편이니까 다른 스킬에 비해. 자, 주 궁은 진짜 한타에 완벽한 한타를 만드는, 진짜 와, 어떻게 나이스, 이득 봤지? 어, 또 갑자기 렉 걸린다. 가자. 나이스! 완벽했다. 진짜 완벽했다. 무빙 쳐, 무빙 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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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서린! 아, 제, 제발 잡아, 제발. 제발. 잡을 수 있겠지? 잡을 수 있겠지? 잡을 수 있겠지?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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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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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어떻게 저걸 못 잡아, 저거. 진짜 저거 어떻게 저걸 못 잡아, 진짜. 아니, 지금 도대체 쟤 뭐 선마한 거야? 저거 Q선만 했으면 저거 쿨 타임 충분히 되는구만. 궁으로 피흡을 할 수 있게 영혼수확기를 까볼까? 궁으로 이제 피흡, 피흡 팍 해주면? 아, 근데 아까 그 충격의 도가니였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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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해? 뭐해? 뭐해, 캐서린? 나이스. 뻘궁 썼구요. 뻘궁 개이득이죠? 상이득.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적당해, 적당해. 앵간히 해, 앵간히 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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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W. 이렇게 걸러내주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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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게이득이지. 오, 링구어 또 셀레스트 잡았고. 게이득이지. 이득, 이득, 이득. 궁 쓰기 잘했다. 오! 궁 쓰기 완전 잘했다. 궁 쓰기 진짜 잘했다. 자, 게이득 봤다. 백발백중궁. 와, 진짜 백발백중이다. 한 번을 합니다. 한 번을. 뭐해?
진짜 백발백중, 백발백중궁. 와, 진짜 절망의 단추 진짜 대박이다, 공딜. 어떻게 이런 딜이 나오지, 진짜? 응, 나도 구, 아, 잠깐만요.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궁. 나이스. 와, 대박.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에이스.
나 방금 겁나 잘했다, 진짜. 와, 진짜 나 솔직히 진짜 방금 겁나 잘하지 않았음? 인정하자, 진짜. 와, 진짜. 방금 나도 지려 부렸다. 진짜, 와, 어떻게. 와. 도와줄게. 누가 링고 괴롭히래? 링고 죽지마. 빠지자. 와, 진짜 개이득이다, 진짜. 우와. 궁이 한 번도, 한 발도 안 빗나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궁이 한 번도 안 빗나가지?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강해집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위험하다는? 뿅, 기절, 궁. 와, 진짜.
아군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저놈 잡아라. 뭐야, 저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진짜, 와, 어떡해. 야, 진짜 대단하다. 여기서 영수밖에 나가고, 대형 프리즘. 뭔가 잘못 산 것 같은데, 자관을 안 샀다, 망했다. 아. 정글이 무빙을 더 잘해.
진짜 너무 재밌다. 진짜. 와, 뭐 이리 재밌노. 야, 너 왜 자꾸 이거 짜가리 하나 니가 다 처먹냐?
남자애들은 이런 기분이구나.
멸망의 당초 데미지가 천, 약간 약 이천. 개사기. 한타 때 리얼 개사기. 삼 인분 맞추면 뭐 그냥 거의 트리플 킬 수준.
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 미니언이 약해집니다.
성공? 성공? 야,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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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적 영웅이
간다, 삐야, 간다, 삐야. 일 인분 맞춰도 게이득. 덜어내고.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와, 진짜.
인상적입니다.
야, 빨리, 빨리 때리자, 이거.
죽었습니다.
와, 진짜.
에이스.
서렌 치는 각 나왔는데, 이거, 이거 서렌 왜 안 치냐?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와, 대박. 와, 진짜 어떻게 한 번도 안 미나. 한 번도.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피해 주시고. 너, 야, 셀레스트 우물에 있어도 내 궁 한 번 맞으면 그냥 홀, 골로 갈 것 같은데?
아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군의 연속 킬 였습니다.
여기쯤? 대박. 여기쯤? 덜어내고. 야, 저걸 못 잡네. 아, 아깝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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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여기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어를 먼저 사고, 이거 팔고, 이거 가야 되니까. 잠시만요.
저희 집에 지금 방금 택배가 와가지고 어... 택배가 방금 왔어요. 그래서 잠깐 나갔다 왔습니다. 와, 나이스 피했고요. 뿅! 셀레스트 픽도 피도 깎아놔가지고 어지도 먹고. 와, 진짜. 이쪽쯤 기절 먹혀주고 스킬 때리고 잡았고. 아, 진짜 너무 좋아. 끝내자. 끝났다. 제 캐리 인정하십니까? 와.